저는 금주의 낭독을 맡게 된 김윤서 청년입니다. 오늘은 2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완전한 치유 여덟째 날. 오늘 본문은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육체의 질병만을 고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모든 부분을 온전히 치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완전하고 특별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그를 오랫동안 괴롭혀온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지금은 나병에 관한 연구가 많이 진전되어 두려운 병이 아니지만 고대부터 나병은 인간에게 그야말로 속수무책의 질병이었습니다. 한번 걸리면 다시 놓임을 받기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헤어나올 길 없던 질병에서 그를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나병은 떠나가고 그의 육체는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보통의 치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치유는 단순히 이런 치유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정서와 마음까지도 고치셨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의 몸을 친히 만지며 치료하셨습니다. 그가 나병에 걸린 순간부터 그 누구도 그의 몸을 만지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모두에게 버려진 그를 그의 몸을 누군가 만진다는 것은 몸을 넘어 마음까지 어루만지는 행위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몸을 친히 만지신 순간 그의 마음이 치유되었습니다. 자기 몸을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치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제물을 드리라는 것입니다. 왜 이 절차가 중요할까요? 이것이 레위기 14장에 나오는 나병 환자와 관련한 정결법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정한 규례를 따라 모든 제사와 절차를 마친 후 8일이 지나야 그가 살던 공동체에 다시 받아들여질 수 있었습니다. 8일의 정결법 절차를 마친 사람은 더 이상 공동체에서 이 병 때문에 따돌림이나 고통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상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그에게 여덟째 날 이후의 삶까지 선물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주님은 치유의 손길을 펼치십니다. 그 온전한 삶을 기쁨으로 살아갑시다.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삶, 여덟째 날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치료자이신 예수님, 나를 완전하게 치유해 주옵소서. 연약하고 부족한 내 삶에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치유, 여덟째 날의 구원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여덟째 날 이후의 삶을 주님 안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